자연 앞에서 또 이렇게 잠깐 눈물 보이고 바보 같은 모습을 보인 것 같지만 또 이 자연 앞에다 털어놓고 누군가를 또 담을 가슴을 만들어서 저는 내려갈 겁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쁠 때도 같이 울어줄 수 있고 슬플 때도 같이 울어줄 수 있고 힘들 때도 마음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으로 그 자리에 든든하게 있는 범 올라간 당 이무당이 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눈물이 계속 날 수밖에 없는 게, 제가 산속 깊이 들어가는 건 누군가의 아픔도 담아야 하고 누군가의 슬픔도 담아야 하고 누군가의 애환도 담아야 하고 누군가의 사연도 담아야 하는데, 내가 기도는 잘 안 되고 너무 작고 부족해서 어떻게 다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어떤 순간이 되면 미친 듯이 막 그 친구에게로 가요. 친구야, 오늘은 내가 울러왔어. 친구야, 오늘 내가 너에게 하소연하러 왔어. 절박한 심정으로 이 기도를 이뤄가줘야 하는데 다 감당할 수 있을까? 다 해줄 수 있을까? 이런 애가 타는 마음을 얼마를 갖고 환산할 수 있을까? 벌어먹고 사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세상 모두가 그 돈을 벌고 벌어먹는 건 조금이라도 마음 편하고 조금이라도 행복하고 조금이라도 좋으려고 열심히들 사는 건데, 왜 이렇게 열심히 산다고 사는데 열심히 살수록 더 힘든 것 같지? 정말 힘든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은 것 같아. 친구야, 나는 오늘도 네 앞에서 이렇게 오열하면서 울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자연은 울고 있는 내게 왜 우냐고 묻지도 않고 울었다고 울보라고 놀리지도 않고 맨날 울기만 한다고 야유하지도 않아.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은 울고 있으면 왜 우는지 알려고 하고 울어야 하는 이유도 얘기해야 하고 그냥 울면 이상하다고도 한다. 그래서 난 자연이 좋고, 그리고 자연은 내가 이렇게 애타게 와서 울고 애가 타게 기도하는 만큼 도와주고 또 더 많은 걸 주기도 해. 그리고 더 깊은 산으로 더 깊은 친구에게 갈수록 내가 더 많이 울고 싶다는 거고 더 많이 힘든 사람들을 가슴에 담고 간다는 거고, 그리고 지금의 이 순수한 마음들을 산을 통해서 처음 이 산을 들어올 때 약속했던 것처럼 잘 지키고 가고 싶은데, 많이 버거울 때도 있다는 거, 많이 힘들 때도 있다는 거, 그리고 이런 마음을 이런 단추 같은 게 있어서 열어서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럴 수 없다는 거. 세상에 좋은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고 진짜로 좋은 세상들이 우리와 함께 할 거라고 오늘도 믿고, 자연 앞에서 또 이렇게 잠깐 눈물 보이고 바보 같은 모습을 보인 것 같지만 또 이 자연 앞에다 털어놓고 누군가를 또 담을 가슴을 만들어서 저는 내려갈 겁니다. 여러분, 저와 늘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쁠 때도 같이 울어줄 수 있고 슬플 때도 같이 울어줄 수 있고 힘들 때도 마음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으로 그 자리에 든든하게 있는 범 올라간 당 이무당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늘 재밌게도 봐주시고 진실되게도 봐주시고 또 그리고 진심 어린 모습인 것 같다고 해주시는 분들 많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늘 부족하지만 정말 정말 마음 다해서 살도록, 마음 다해서 기도하도록 오늘도 이 영상에 다시 한번 인증 남겨놓습니다. <laughs> 근거 자료 남겨놓습니다. 공증만 할까요, 여러분? <laughs> 그렇게 어, 마음으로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